1485번 포물선 뭐 이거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,3이 된답니다. 자, 꼭지점이 이렇게 힌트로 나와 있으니까 다음에 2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바꾸고 해도 되고 아니면 뭐 해도 되고 원점 대칭이니까 1이 바꿔놓고 해도 되겠지만 일단은 그냥 표준형 먼저 할게요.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표준형이 되려면 상수항이 4분의 a의 제곱이 필요하겠지. 자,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x 플러스 2분의 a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4분의 a제곱. 자, 이제 꼭지점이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 꼭지점을 원점 대칭 이동하면 x, y 좌표가 바뀌겠군요. 그러면 원점 대칭하면 부호가 바뀌니까 2분의 a, 마이너스 b 플러스 4분의 a의 제곱. 자, 꼭지점이 마이너스 2,3. 2분의 a가 마이너스 2. 자, a는 마이너스 4입니다. 마이너스 b 플러스 4분의 a제곱 16이죠? 즉 마이너스 b 플러스 4인데 자, y좌표 얼마 됐다? 여기 3이 됐네. 3. 따라서 b는 얼마면 된다? 1이면 되겠네요. 자, 뭐 해달라는 거야? b에서 a를 빼래. 1에서 마이너스 4를 빼세요. 정답은 5. 해서 4번 되겠다.